아, 너 뭐 소개팅이나 그런 건 안 해 요새?
아유, 바빠.
야, 네가 바쁘긴 뭐가 바빠.
제작진이 이 장면에서 지석의 입을 빌어 소개팅을 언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주영이 극초반 어울리지 않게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 바로 소개팅. 지난 1화에서 창원도 그게 너무 궁금해 물었거든요. 대체 매번 마음에 안 들어 하면서 소개팅은 왜 하는 거냐고. 그때 주영은 분명 이렇게 답했습니다.
운명 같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잖아.
이어서 동욱이 운명 같은 사람 만난 적은 있냐며 재차 물으니 주영이 이렇게 대답했었죠.
한 번. 뭐, 소개팅은 아니었지만.
사실 전 희지의 등장 이후 과연 주영이 계속해서 소개팅에 나갈 것인지 궁금해하고 있었거든요. 저의 궁금증은 이번 5화에서 제작진이 해결해 주었습니다. 요새는 소개팅 안 하냐는 지석의 질문에 단칼에 바쁘다 선을 그은 주영. 소개팅을 끄는 거죠. 운명 같은 사람. 희지가 다시 눈앞에 나타났으니 이제 더는 소개팅에 나갈 이유가 없어진 주영. 희지의 등장 이후 주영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문정이 가장 먼저 캐치했죠. 그리고 생각보다 주영이 대담한 행보를 보이고 있거든요. 딱 봐도 대충 준비한 것 같지 않은 희지를 위한 비상식량. 그리고 이 장면에서 그간 목이 빠져라 희지와 조우하길 기다렸음이 확실한 게 희지를 발견하자마자 잽싸게 곁에 붙어 걷더니 이내 잡아세우곤 나랑도 밥 좀 먹자 말하거든요. 이건 뭐 나 좀 봐줘요. 나도 좀 신경 써줘요. 대놓고 서운해하는데 인정하기 싫지만 남자인 제가 봐도 설레었습니다. 세상 딱딱할 것 같았던 주영이기에 두 사람의 로맨스가 고구마 같은 전개가 되지 않을까 우려했는데 그런 걱정은 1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창원이 문제죠. 극중 가장 밝은 인물이었던 창원이 최근 들어 계속해서 피곤한 상황에 노출되고 있거든요. 원치 않는 접견변 역할을 하고 있는 것도 모자라 동료이기 이전에 친구라 믿었던 상기가 한국그룹 회장의 아들이란 사실이 밝혀진 것이죠. 상기가 한국그룹 회장 아들이란 사실이 창원 입장에선 서운할 수 있는 게 상기가 원했던 건 아니었지만 창원은 전부 밝혔었죠. 자기 아버지가 한국그룹 하청받아 일을 하고 계시고 한국그룹이 망하면 자신도 망하는 거라 생각하실 정도로 한국그룹을 애지중지 떠받들고 계시다는 사실. 한국그룹 일을 내일처럼 신경 써야 한다는 입버릇처럼 강조하시는 아버지의 말씀. 창원은 동의할 수 없어 하는 듯 보였습니다. 아버지처럼 그렇게 한국그룹에 목매고 싶지 않은 것이죠. 헌데 상기가 그런 한국그룹의 아들이라니. 그간 옆에서 이 모든 사실을 들어왔으면서도 자신의 집안에 대해 그 어떤 언급도 하지 않았던 상기. 창원 입장에선 상기가 괘씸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재벌 아들이란 게 이렇게까지 손가락질 당할 일인가도 싶지만서도 극중 상기는 자신의 신분이 들통난 이후 하루아침에 많은 이들로부터 질투 어린 날선 시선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 와중에도 남다른 시선으로 자신을 위로해주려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류진. 상기가 현재 처한 상황에 대해 아는 척해도 되냐 묻는 류진의 모습이 예고편에 공개되었는데요. 상기가 처한 상황, 아무래도 현재의 상황이 두 사람의 관계가 로맨스로 노선을 달리하게 되는 전환점이 되는 모양새입니다. 향후 서초동에선 또 어떤 이야기가 들려올 것인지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